그러니까 운이 그래. 케이티엑스 타고 오냐, 어, 고속버스를 타고 오냐, 아니면 자가로 오냐, 그처럼 누구나 들어오는 그런 도착하는 그런 순서의 차이만 좀, 차이만 좀 있다 뿐이야.
네네.
그러니까 점점 점점 당연히 나한테 가까워 오겠죠.
네네네.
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왔을 때 얼마큼 잘 캐치를 해서 받아들여서 음, 잘 활용을 하셔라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, 오늘은 제가 저번처럼 또 한 나이를 가져와 봤는데요.
음,
오늘 신년운세의 주인공분들은 바로 마흔여섯 살 원숭이띠 분들이십니다. 네.
음, 아, 경신생 분들, 네네, 네.
경신생분들. 네네. 이분들 본격적인 신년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일단 작년 한 해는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?
아, 아무래도 이제 삼재가 나가는 해가 나가는 해였고, 또 본인들이 이제 마흔다섯이라 그래서 이제 운에 조금 문이 열려야 되는 해다 보니까, 어, 아무래도 이제 운이 들어오고 삼재가 진을 치고 있고 또 삼재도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, 어, 다른 띠에 비해서는 조금 더 이제 뭐 혼란스럽고 좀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더 많이 발생을 하지 않았나 싶어.
음, 네네. 음,
뭐 사십 대라고 하시더라도.
음, 네네네.
어, 왜냐면 운이라는 게 이 삼재만 있어도 헷갈려 죽겠는데 사람이 또 따, 또 운이 또 들어와서 운이 또 치고 들어오려다 보면은 이게 이도저도 아니고 더 혼란스러울 수가 있거든.
그렇죠.
네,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조금 더 혼란스러우실 수는 있는데, 이제 어쨌든 이제 뭐 삼재라는 건 이제 나갔고, 그죠?
네네네. 음,
어, 나갔고, 그럼 일단은 뭐 하나가 일단 정리가 됐잖아.
네네네.
그럼 이제 또 올해부터는 또, 어, 뭐, 영상을 보시는 분들 다 알겠지만, 이제 삼재가 나갔으니까 이제 나는 좀 괜찮아지시겠, 나는 좀 괜찮아지겠지.
그렇죠. 네네.
어, 나는 이제 나아질 거야 라는 좀 희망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?
네네.
예.
네네네.
그러니까 어쨌든 운기도 좋아질 거는 분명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나쁜 일들을 겪으셨기 때문에 또 나쁜 일 겪으면서 그 빈자리, 생긴 또 빈자리가 있을 거 아니야.
음,
거기는 이제 운으로 채워 넣으셔야지.
네네네.
음.
음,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우리 마흔여섯 살 원숭이띠 분들 확실히 올해 운기 더 좋아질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쪽의 운기가 많이 좋아질까요?
네. 자, 일단은 이제 마흔다섯에 운의 문이 열리기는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작년에 삼재라는 것 때문에 활동을 제대로 못했다고 가장을 하잔 말이야.
네네.
그럼 이제 마흔여섯이 되고, 또, 어, 경신생분들 제가 요 나이대를 그래도 우리 피디님이 잘 뽑아 오신 게, 내년에 이제 또 십 년 대운이 되는 이제 마흔일곱이 또 돌아오잖아.
네네. 음.
그럼 이제 삼재가 끝나고 또 올 한 해 이제 마흔여섯, 그 다음에 내년에 바로, 바로 이제 마흔일곱에 대운이 들어오는 해가, 해가 이제 바로 연결이 되잖아요.
네네네.
그리고 또 마흔다섯에 이미 문은 열려 있고.
네네네.
자, 그러면은 마흔다섯에 이 문이 열려 있을 때 마흔여섯이 되는 요 해에는 마흔일곱이 오는 그 대운이 들어오는, 어떻게 보면 다리가 되는 기, 다 이제 그 연결 부분이 되는 거는 다리가 되는 해란 말이야.
네네. 음.
자, 그러면은, 어, 마흔여섯 경신생 같으신 분들은 올해 정리정돈을 잘 해주셔야 돼요.
네네네.
어, 왜냐하면 삼재가 나갔다고 하더라도 삼재의 그 끝물에 여파가 남아있단 말이야.
음.
네, 여파가 남아있고, 어, 여파가 남아있는데 내가 이거를 갖다가 정리를 못하고 계속 여기에 매달려서 허덕이고 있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를 못해.
네네네.
그럼 운이 들어왔을 때 자연스럽게 이게 이어지지를 않는단 말이야.
음, 음, 네네네.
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삼재가 끝났어도 내가 올해까지는 어, 내년에 큰 운을 받기 위해서 어, 올해까지는 내가 조금 주춤하거나 준비를 하는 해라라고, 준비를 하는 해라고 생각을 하셔서 묵은 것들을 빨리빨리 정리할 수 있는 거는 빨리빨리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
네네. 음,
그게 사람이 됐든 금전이 됐든, 그 다음에 내가, 그리고 요 해가 되면은 분명히 백이면 백 다 마음이 떠.
음, 네네. 아, 그래요?
네, 내가, 내가 내 마음을 몰라.
음, 음,
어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거야. 머리로는 뭘 해야 되는지는 알겠지만 내 마음이 자꾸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흔들린단 말이야.
음, 네네.
응, 그러다 보면 자꾸 생각만 많아지고 자꾸 시간만 가게 돼.
음, 아, 네네네.
왜? 내가 결정을 못 하거든. 예. 이렇게 하면 이게 나을 것 같다가 또 내일 되면 또 생각이 바뀌고 내일 되면 또 생각이 바뀌고 자꾸 이러면서 시간만 끌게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내 마음을 일단은 제일 다잡는 게 중요해요.
네네.
다잡는 게 중요해서 올해 무언가를 크게 하려는 것보단 올해는 이제 내가 무언가를 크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이제 좀 디테일하게 준비를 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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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예. 그래서 나쁜 거는 빨리 털어버리시고 빨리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 오는 운을 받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 다리의 중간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럼 올해는 좀 생각했던 거를 시도를 하는 게 낫나요? 아니면은 내년에 좀 해보는 게 나을까요?
시도는 하시되 너무 갑자기 크게 벌리지는 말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차츰차츰 밑에, 그러니까는 밑바닥부터 잘 튼튼하게 싸란 말이야.
네네. 크게 벌, 아, 음, 음,
그걸 가져, 그걸 건너뛰려고 하지 말라라는 얘기야.
음,
차곡차곡 쌓아서 올라가, 올라가라는 얘기야. 어, 그냥 내가 운이, 운이 좋았다고 그래서, 왜냐하면 또 내년에 운이 들어와도 벌써 들어오셔서 활동을 하시려는 분들이 있고, 아니면 아직 오고 있는 분이 있고, 아니면 내 근처에 와 있는 있고, 요거는 사람마다 편차가 있어.
아, 네네.
근데 미리 들어온 사람들, 다 미리 들어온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.
네네네.
극소수에도 있단 말이야.
음, 네네네.
근데 이분들은 내가 갑자기 운이 좋아지다 보면은 건너뛰려고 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. 근데 그러면은 그 운이 오래 못 가.
음,
십 년을 못 가. 네.
네네네. 그럼 어떻게 보면 더 이제 앞으로 좋아질 일만 남았으니까 너무 성급하게는 행동하지 마셔라.
그렇지.
이렇게.
음.
어, 알겠습니다.
음. 그리고 운이 왔다는 거를 내가 일단은 인지를 하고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. 네. 누군가 나한테 와서 아는 체를 했는데 내가 그 사람을 반갑게 맞아주는구나.
음,
어, 아이, 뭐 누구지? 뭐 왜 날 아는 채 막 이런 거하고는 상대방도 기분이 틀리잖아. 운도 마찬가지야.
음,
내가, 내가 나라는 사람을 찾아왔을 때 내가 아 운이 내가 운이 들어왔구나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는 거라. 에이 뭐 운이 들어왔더라도 뭐, 뭐 무당말들 뭐 다 똑같이 뭐, 뭐 아니면 에이 뭐 뭐 피부 막 이렇게 건성건성 넘어간다면 뭐 운도 왔다가도 아 네가 그렇게 하는데 내가 너한테 굳이 도움 줄 필요는 뭐가 있냐 그러냔 말이야.
음, 음, 네네네.
그러니까 내가 반갑게 맞아주는 어, 그런 지혜도 필요하다. 음.
음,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마흔여섯 살 분들 확실히 좋은 운기 꼭 잘 활용하셔서 이어나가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그러면 어떻게 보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운기가 더 올라간다는 뜻일까요?
그렇죠. 음. 그렇죠. 네.
음.
그러니까 운이 그래. 케이티엑스 타고 오냐, 어, 고속버스를 타고 오냐 아니면 자가로 오냐, 그것처럼 누구나 들어오는 그런 도착하는 그런 순서의 차이만 좀 있-, 차이만 좀 있다 뿐이야.
네네.
어, 그러니까 점점 점점 당연히 나한테 가까워 오겠죠.
네네.
어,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왔을 때 얼마큼 잘 캐치를 해서 받아들여서 음, 잘 활용을 하셔라.
네네네. 음, 알겠습니다.
음.
좋습니다. 그러면 늘 말씀드리는 말이지만 마흔여섯 살의 나이라고 운기가 다 똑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방향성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운기를 더 발복시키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
음. 네.
네네. 그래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개인 상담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 어쨌든 뭐 삼재가 끝나서 올해 이제 뭐 큰 계획을 가지신 분도 계실 거고 또 뭔가를 새로 올라오고 계획을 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, 어떻게 보다 보면은 그렇게 성급하면 일을 그르칠 수는 있어요.
음,
어, 그리고 나한테 어, 영상에서도 늘 말했지만 내가 크고 큰 거를 취해서 오래 가기 위해서는 내가 그만큼 튼튼해야 된다고.
음, 네네.
그러니까 기초공사가 잘 돼 있어야 돼.
음, 음,
그러시니까는 좀 당연히 힘드셨던 만큼 마음이 급할 수도 있고 어? 또 좋은 소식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 건 당연하죠. 근데 내가 기초공사를 얼마큼 빨리 하냐에 따라 갖고서 그것도 틀려지는 거예요. 어, 그러시니까 어, 처음에 조금 힘들지는 몰라도 어, 그게 나중을 위해서는 큰 도움이 되고 더 튼튼한 어, 내 집이 되고 운이 될 수 있다.
음,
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